이 슬픔이라는 감정을 느낄 때 사람들은 굉장히 무기력해집니다. 진화심리학에서는 이 무기력한 것이 결과적으로 이 개체의 생존 가능성을 높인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무기력하지 않으면 에너지가 있으면 밖에 나가서 또 어떤 행동을 하다가 또 다른 위험에 처할 수 있는데 그런 위험의 가능성을 줄인다는 거죠. 막 슬프고 좌절스럽고 하니까 막 뛰어다니다가 사실 뭐 잘못된 길에 뛰어들 수도 있고 뭐 판단력이 온전치 않으니까 네, 어떤 잘못된 판단할 수도 있는데 무기력하니까 그런 가능성도 제한이 된다는 거죠.
그렇구나. 네네. 음. 아, 그게 생존에 도움이 된다.
네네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뭐 엄청난 슬픔이 느껴질 때는 그 슬픔을 느끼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심리학이 그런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이해하는 학문이니까요.
네네. 근데 그렇게 누군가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뒤따르는 감정들 있잖아요.
네. 네네. 아쉬움도 있겠고 이제 죄책감 같은 것도 있겠죠.
죄책감.
예.
아, 맞죠. 죄책감.
네네.
네, 있습니다.
저 사람이 떠날 때 나는 뭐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무기력한 자신에 대한 이제 자책일 수도 있고, 내가 좀 더 뭘 했으면은 저 사람이 떠나지 않았을 텐데라는 이제 죄책감적인 측면.
아, 네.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뭐 대부분의 큰 상실도 1년 정도면은 어느 정도 갈무리가 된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1년 이후에도 남아있는 그런 슬픔과 아픔, 죄책감 이런 감정들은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합니다.